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가지 써윤이에요. 제가 진누라한테 몰카라는데요. 진누라가 빨간 놀이터 파란 놀이터 제가 왔다 갔다 오라고 했는데요. 누라가 완전 속았나봐요. 옆에 친구도 있어요. <laughs> 친구가 부끄러워하나봐요. 일단 다른 자리로 이동하겠습니다. 야, 다른 자리로 이동.
그냥 잡았다.
아, 시끄러니까 빨리 가. 이동하도록 할게요. 야, 빨리 뛰어, 뛰어, 뛰어. 파란 놀이터로 가자.
너 말하면서 조용히.
지금 빨리 갈게. 지금 빨리 갈게.
갈게요. 우리 저기 대방으로 갈까?
야, 나 대박 못 가, 씨. 아, 뭐야.
오, 야,
야, 축구공은 여기 있다고 하자. 누나야, 우리 여기 있어! 야, 공 놔두고 와야지. 야, 여러분, 지금 뛰고 있어요. 여러분들, 응원 한 번만 해주세요.
내가 들고 있을까?
친구가 들어주길래. 야, 축구공은
왜요?
여보세요? 지금 빨리 가고 있어요. 빨리 가도록 하자. 야, 이번엔 너 얼굴 나오게. 야, 빨간 놀이터 있으니까 깜짝 서프라이즈하고 발로 튀자. 오케이? 그게 좋을 것 같아. 일단 계획 짜.
야! 깜짝 서프라이즈 간다.
아이씨, 이 녀석이가. 야, 얼른 우리 숨어야 돼. 야, 빨간 놀이터 있다고 하니까 빨간 놀이터로 가자, 응? 아니, 제발 좀. 내가
야, 어차피 진짜 우리 얼굴 봤어.
그래? 왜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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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.
아, 멈추라고. 너 때문에 돌아다녔잖아.
깜짝 서프라이즈.
네, 빨리 유튜브.
끝.